야무의 이로치 전국도감 만들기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야무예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자격증 시험을 잘 치고 왔고, 그리고 이렇게 시험 치자마자 바로 이로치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핑크 이로치들을 마구마구 잡아볼 거예요. 그 첫 번째 대상은 바로 이로치 라프라스입니다. 이로치 라프라스 색깔 진짜 예쁘죠? 여러분, 라프라스의 포켓몬 도감이 업데이트된 것을 알고 계시나요? 라프라스 도감을 보면 신기하게도 1에서 6세대와 7세대 이후의 도감 설명이 바뀌어 있습니다. 1에서 6세대 도감을 보면 라프라스는 멸종위기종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7세대 도감부터는 멸종위기종이라는 말이 사라지고 라프라스를 소중히 보호한 결과 오히려 개체수가 너무 늘었다고 적혀 있어요. 실제 우리가 동물을 보호해서 멸종위기에서 벗어난 동물이 있듯이 포켓몬도 멸종위기종에서 벗어난 포켓몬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그게 도감에 업데이트된 게 너무 재미났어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면 라프라스 포켓몬 도감 한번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럼 멸종위기종에서 벗어난 라프라스 이로치 헌팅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안 보여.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내 꿈을 위한 여행.
완전 이쁘다.
피카츄.
완전 이뻐. <laughs> 진짜 이쁘다. 너무 예쁜데? 약간 어두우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밝은 데서도 예쁘겠지만 약간 어두우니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Cause you are my girl.
다음 핑크 포켓몬은 바로 꼬지보리입니다. 꼬지보리는 꼬지보리일 때도 예쁘긴 하지만 확실히 스완나로 진화하면 더욱더 예쁜 포켓몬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스완나의 경우는 발레리나랑 되게 닮았고 실제 도감에서도 춤을 춘다는 설명이 있어서 아마 발레의 백조의 호수가 모티브인 듯 싶습니다. 참고로 저도 발레를 꽤 오랜 기간 했는데요. 발레할 때 늘 백조가 되고 싶었지만 결국에는 백조 다리 털.
까꿍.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운데? 아, 핑크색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쁜데? 아, 네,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상해 보겠습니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얘 이렇게 사는구나. 땅바닥 없어도 좋은데, 요새. 아, 쟤는 뭐하고 있지? 아, 이 약간 렉인 것 같죠? 렉인 것 같죠? <laughs> 아, 신기합니다. 우리 꼬지보리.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이게 이제 물가에서 피크닉을 하니까 얘가 물에도 이렇게 들어가네요. 되게 신기합니다. 우리 라프라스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얘가 무슨 고대 해양 동물을 모티브로 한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해양 동물이랑 딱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우리 스완나. 아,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완전 우아해요. 꼬지보리. 우리 꼬지보리 그 배 쪽에 이제 보라색 하트가 진짜 되게 귀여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예쁜 핑크색 이로치 포켓몬들을 잡아봤어요. 핑크색 이로치가 잘 안 나오는 편인데 이번에는 좀 잘 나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이로치 포켓몬들을 열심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